개와 원숭이는 견원지간이란 사자성어가 있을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견원지간을 그대로 직역하면 개와 원숭이의 사이라는 뜻인데 서로 앙심을 품고 미워하는 사이를 비유적으로 표현한 사자성어입니다. 이들은 사는 곳이 겹치지 않기 때문에 사이가 그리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사이의 동물들인데 최근 인도 서부 마하라슈트라주에 위치한 한 마을에서 이들 사이에 큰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전쟁이라고 하기에도 좀 그런 일방적인 살육에 가까웠는데 이 전쟁의 시작은 어린 원숭이 한 마리 때문에 시작되었습니다. 실수로 부모에게서 떨어져 떠돌이가 된 어린 원숭이는 길을 헤매다 마을의 개들과 마주쳤는데 낯선 동물을 본 개들은 원숭이를 무자비하게 공격했습니다. 아직 몸이 다 자라지 않은 어린 원숭이는 그렇게 개들의 공격에 현장에서 죽게 되었고 뒤늦게 이를 본 부모 원숭이는 죽은 아이를 데리고 숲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앞으로 있을 전쟁을 위한 일시적인 인내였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숲에서 좋지 않은 기운이 흘러나왔는데 대규모의 원숭이 병력이 튀어나와 마을을 침략하기 시작했습니다. 원숭이들은 광기 어린 모습으로 눈에 보이는 모든 개들을 공격했고 덩치가 작은 강아지들은 납치하여 나무나 건물 옥상에서 떨어뜨려 숨지게 했습니다. 개들은 갑자기 나타난 기동성 좋은 이 원숭이들에게 반격조차 하지 못했고 고작 한 달 만에 마을에 있는 250여 마리의 개가 학살당했습니다. 이 중엔 떠돌이 개가 아닌 마을 주민이 키우던 반려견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주민들은 반려견을 지키기 위해 원숭이의 공격을 막아보려 했지만 자신들을 막는 인간을 본 원숭이는 개에서 멈추지 않고 인간까지 공격했습니다. 인간 중에서도 어린아이를 위주로 공격했다고 합니다. 이곳은 작은 규모의 마을이었기 때문에 인구는 5천여 명에 불과했고 이들만으론 반쯤 미쳐버린 원숭이 떼의 공격을 막아내기는 어림도 없었습니다. 마을의 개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원숭이들에게 학살당했지만 그럼에도 이들은 멈추지 않고 인간들을 계속 공격하였고 보다 못한 마을 주민들은 인도 정부에 도움을 요청하게 됩니다. 정부까지 개입하였으니 이 견원지간 전쟁은 드디어 마무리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예상치 못한 곳에서 변수가 터지게 됩니다. 인구의 80% 이상이 힌두교를 믿는 인도에서 원숭이란 동물은 원숭이 신인 하누만의 화신으로 여겨 각별히 아끼고 신성시하는 문화가 이어져 왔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이 공격당하는 와중에도 일부 주민들은 이 신성시되는 원숭이에 대한 공격을 반대했으며 여론을 의식한 인도 정부도 어찌할 도리가 없어 원숭이들을 죽이지 못하고 숲에 풀어주기로 했습니다. 이 전쟁은 겉만 보면 원숭이와 개로 인해 일어난 전쟁이지만 사실 인간의 잘못이 아예 없진 않습니다. 어찌 보면 이들의 충돌 원인이 인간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원래 원숭이들은 그들만의 서식지에서 무리를 지어 평화롭게 살고 있었는데 인간들이 이들의 서식지를 침범하여 살 곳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각기 다른 환경에서 살아온 인간과 개 그리고 원숭이가 한 곳에 모이게 되면서 결국 이러한 비극이 만들어졌습니다. 인도에선 원숭이뿐만 아니라 맹수인 표범도 살고 있던 환경이 파괴되어 인간과 충돌하는 일이 잦다고 합니다. 이 전쟁의 원인은 단순하게 보면 선빵을 먼저 친 개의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해도 원숭이의 보복 강도는 너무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만남 자체를 만든 건 또 인간이기 때문에 누구의 잘못이 가장 큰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